A 주머니에는 흰 공이 두 개, 검은 공이 다섯 개, B 주머니에는 흰 공이 세 개, 검은 공이 네 개 들어있다. A 주머니에서 한 개의 공을 임의로 꺼내어 B 주머니에 넣은 다음 다시 B 주머니에서 하나의 공을 꺼내기로 한다. B에서 꺼낸 공이 흰 공일 때, 그랬습니다. 뭐뭐뭐뭐 할 때, 이럴 때 보통 분모가 결정된다고 했죠. A에서 B로 옮겨진 공이 흰 공이었을 확률을 구하시오. 자, 이 때를 보면 B에서 꺼낸 공이 흰 공일 때 그랬습니다. 이게 분모가 되는 거예요. 이 조건부 확률이죠. 조건부 확률의 구조를 보면 뭐뭐뭐뭐 할 때 요거를요, 전체를 다 생각해서 분모에 쓰는 겁니다. 자, 흰 공을 뽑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냐면 그 전에 영향을 받죠. A에서 주머니에서 공을 하나 꺼냈는데 그게 흰 공일 수도 있고 검은 공일 수도 있죠. 자, A에서 꺼낸 게, 자, 흰 공이면서 B에서 꺼낸 게 흰 공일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A에서 꺼낸 공이 검은 공일 수 있어요. 이렇게. 상황이 두 가지 상황입니다. A에서 꺼낸 공이에요. 자, 이 중에서 A에서 B로 옮겨진 공이, 자, 흰 공이었을 확률. 흰 공이었을 확률. 자, 여기에 분자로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. 자, 이게 구조고요. 자, 이거 계산을 해보면 맨 처음에 A에서 흰 공을 뽑아요. 그럼 흰 공을 뽑을 확률이 A 공은 일곱 개죠. 일곱 개 중에서 흰 공이 두 개니까 칠분의 이. 그러고 나면 이제 B 주머니에 흰 공이 네 개가 되겠죠. 흰 공이 네 개, 검은 공이 네 개. 전체 여덟 개 중에서요. 여덟 개 중에서 흰 공을 뽑을 확률은 사. 팔분의 사 이렇게 되고요. 이 경우는요. 처음에 A공, A 주머니에서 검은 공을 꺼내는 겁니다. 검은 공을 꺼낼 확률은 칠분의 오. 그러고 나면 이제 B 주머니는 흰 공이 세 개, 검은 공이 다섯 개가 되겠죠. 그러면 이제 팔분의 흰 공 뽑을 확률은 삼. 이게 전체가 되는 거예요. 이거 분의 이거 흰색 요 부분이 그대로 분자로 올라가면 됩니다. 계산을 해보면요. 분자 분모에 두 개 곱한 오, 칠, 팔, 오십육을 분자 분모에 곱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 곱하기 사, 팔, 오, 삼, 십오분의 요 그대로 팔. 이십삼분의 팔 이렇게 됩니다. P분의 Q일 때 십 피 플러스 Q. 분모에 십을 곱하고요. 분자를 더해줍니다. 이백삼십팔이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